안녕하십니까. 공학박사 이용호입니다. 오늘은 산업 현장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왕복동 컴프레셔의 외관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컴프레셔는 이 기통 왕복동 컴프레셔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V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현재 보시는 것은 에어 클리너가 되겠습니다. 에어 클리너를 통해서 깨끗한 공기가 왕복동 컴프레셔에 공급이 되어서 압축이 되어서 하부에 보이는 압력 탱크로 압축된 공기가 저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토출구입니다. Exhaust manifold라고도 보통 표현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부분은 총 세 개의 매니폴드에서 에어가 배출이 되게 되어 있고, 앞쪽에도 총 세 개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소로 분기가 되어서 에어가 압력 탱크로 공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압축을 하면 상당히 높은 고열이 발생합니다. 열을 냉각하기 위한 히트 싱크가 현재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크랭크쉘을 보시면 오일을 공급하기 위한 마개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일을 교체한다거나 보충할 때 이곳으로 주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크랭크쉘 하부에 오일 레벨 게이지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일 레벨 게이지는 항상 삼분의 이 이상이 적정 유량으로 공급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일은 제작사에서 요구하는 오일 기준을 참조하여 적정한 오일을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압력 탱크 옆쪽을 보시면 세이프티 밸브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이프티 밸브는 사용하는 컴프레셔의 압력에 맞는 세이프티 밸브를 사용하여 주셔야 하고, 주기적으로 압력계의 작동 상태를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당겨서 확인하는 타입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가보면 콤프레셔의 기동 정지를 제어하는 압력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압력 스위치가 고장이 났을 때는 기동이 되지 않거나 또는 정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상 과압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항상 적정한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는지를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조금 더 앞쪽으로 가보시면 왕복동 콤프레셔를 가동하기 위한 삼 단 유도 전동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설치되어 있는 모델은 칠 점 오 킬로와트 십 에이치피 사극 모델이 되겠습니다. 십 마력 정도의 힘으로 이 왕복동 콤프레셔를 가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벨트에 말려들지 않게 하는 보호 커버는 꼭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탱크에서 분기되어 공급처로 가는 쪽에 압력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규정 압력이 정상적으로 유지되는지를 항상 일일 점검 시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가서 보면 제어 판넬이 있습니다. 앞쪽에는 뭐 파워, 램프, 수동, 자동, 매뉴얼 selector, on/off selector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구조를 보시면 모터를 가동하기 위한 엠씨가 설치되어 있고 그 하부에 보호 계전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라든지 각종 제어 스위치에 전원을 제어하기 위한 컨트롤용 배선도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면 하부에 드레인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항상 가동이 중단되고 난 이후에는 이 드레인 밸브를 열어서 탱크 속에 응축되어 있는 수분을 배출하는 역할을 매일 시행해 주셔서 부식이라든지 공급처로 수분이 공급되는 일이 없도록 항상 밸브를 유효적절하게 열어서 수분이 배출될 수 있게 해 주셔야 한다는 것은 꼭 잊지 말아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산업 현장에서 널리 사용하고 있는 왕복동 콤프레셔의 외관 구조, 외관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